자, 이 번 이어서 같이 볼게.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y는 t 세제곱 ln x-t라고 돼 있고 얘랑 y는 이 e의 x-a라고 돼 있어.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로그 함수고 이게 지수 함수란 말이야. 로그 함수 하나랑 지수 함수 하나랑, 얘는 뭐 lnx 대략 그려보면 아마 이렇게 될 거고 이거를 t만큼 옆으로 옮기고 몇 배 정도 확대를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. 그럼 아무튼 lnx는 이런 모양이니까 이거를 좀 옆으로 옮겨서 올라가는 형태로 그림을 그려봤다. 옆에는 지수함수인데 지수함수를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? <clears throat> 이거를 a만큼 이동을 했다라고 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랑 얘랑 한 점에서 만난단 말은 대략 이렇게 접해 간다는 거를 추정할 수 있을 거거든. 어디서 만나는지는 잘 몰라. 어. 그럼 여기를 만약에 뭐 x라고 가정을 한다면, 이 점을 x라고 가정을 한다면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 f랑 얘 g라고 어, f 있으니까 쓰면 안 되겠다, 그지? 뭐라고 쓸까? f 밑에 있으니까 gx랑 hx랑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 우리가 풀 거는 결국엔 접한다 했으면 gx랑 hx 같고 g'x랑 h'x 같다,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거야. 접한다 했으니까. 맞지? 자, 그러면 그렇게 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. 그러면 x를 집어넣으면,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t 세제곱 ln x-t랑 이 e의 x-a랑 같고 미분했을 때 또 같다 그랬지. 얘 미분하면 x에 대한 함수니까 앞에 건 상수 취급해버리는 거야. 그럼 t 세제곱하고 얘를 미분하면 x-t분의 일 나올 거고 이쪽 미분하면 이 e의 x-a가 나와. 자, 근데 여기서 이거를 x라고 지금 두고 문제를 풀었어요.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 같고 이쪽이랑 이쪽 같으니까 얘랑 얘랑도 같아야지 될 거고, 그래서 ln x-t는 x-t분의 일이라고 딱 잡은 순간 문제가 여기서 이제 발전이 잘 안 돼. 자, 뭐를 생각하셔야 되냐면 이게 t에 대해서 막 변화한단 말이야. 그러면 이게 이동을 하곤 있지만 이 접하는 부분인 x 값도 t에 대해서 변화를 하고 있다고. 이 값도.
자, 이 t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오른쪽으로 바뀐다 그랬고, 그 다음에 위아래로 이제 확대도 된다 했단 말이야. t 세제곱배로. 그래서 이 I, x를, x를 t에 대한 식으로 반드시 고쳐야 되고, 이 x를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, 어, 여기서는 it라고 썼으니까 x라고 쓰지 마시고 it에 대한 함수로 고쳐놓고 문제를 푸시면 조금 더 잘 풀릴 거야, 이게. 자, 그리고 지금 그치, 이 x 값도 마찬가지고 t 값도 마찬가지고, 아, a 값도 마찬가지고 t 변화에 따라서 이 값들이 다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t에 대한 함수로 x를 보시는 게 맞아. 그래서 x를 it로 바꿔놓고 문제를 다시 풀 거거든. 자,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t에 대한 함수로 다시 바뀌게 될 거니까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. 미분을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될 거니까 ln 돼 있으면 이거 분의 얘 미분한 거 쓰면 i prime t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<coughs> 자, 오른쪽 거는 이거 미분하면 분모로 가겠지? it 마이너스 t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될 거고, 안에 거 다시 미분한 i prime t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. 그지? 자, 그래 놓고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 보면 이거 이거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으면 되겠지. 자, 이거 두 개가 x랑 마이너스 x제곱이랑 같으려면 x 더하기 x제곱은 영이니까 x에서 x 더하기 일이 영 되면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. 자, 근데 분모가 영이 되는 거는 불가능이고 마이너스 일 된다 그랬거든. 이 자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로그니까 진수 조건에도 벗어나거든. 그래서 이거 둘 다 안 될 거고, 그러면 결론적으로 될 수 있는 거는 얘가 영이 되는 것밖에 없단 말이야. 자, 이걸 뭘로 푼 거냐면 다시 x분의 y 마이너스 x제곱분의 y로 푼 거야. 그럼, 그러면 x랑 마이너스 x제곱이랑 같아서 문제를 한번 풀어본 거고, 이게 아니면 얘가 영이 되는 수밖에 없거든. 그러면 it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고, i prime t지. 그러면 i prime t가 일이니까 it를 t 플러스 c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. 일차함수 형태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 이제 다시 문제 풀어주는 거야.
자, 문제를 그러면 아이티를 t 플러스 c라고 잡았으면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지금 우리 구하고 싶은 게 a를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. a도 에프티라고 했잖아. t에 대한 식으로 바꿨다 이런 뜻이거든. 여기 넣든 여기 넣든 아무 때나 넣어보시면 될 텐데 여기 밑에 거에다 넣어봅시다. 어, x 자리가 아이티로 바꿔서 넣었으니까 t 삼승 곱하기 여기다가 t 플러스 c 빼기 t 분의 일 이고 이에 에프엑스가 t 플러스 c 아이티지 빼기 a가 에프티가 된 거야. 자, 이제 에프티에 대한 미분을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. 자, 이 상태에서 좀 바꿔서 풀어보자고 해. 자, 이거 t 없어지니까 c분의 일 t 세제곱은 이고 이에 t 플러스 c 마이너스 에프티인데 이는 반대편으로 넘겨서 버리고 이걸 로그로 바꿔버리면 지수니까 t 플러스 c 마이너스 에프티는 ln 요거 그대로 넣으시면 되겠지. 이렇게 넣었다고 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에프티로 다시 바꾸면 에프티는 요거 반대편으로 넘기고 얘 넘기면 t 플러스 c 마이너스 ln 이씨분의 t 삼승 이렇게 나와. 자, 얘를 이제 미분하는 게 목적이거든. 그럼 이거 미분하시면 f prime t는 일 상수니까 없어질 거고 미분하면 이씨분의 t 삼승 분의 요 안에 거 다시 미분한 거 이씨분의 삼티 제곱이란 말이지. 그러면 약분해버리면 일 빼기 t분의 삼이 나올 거고 t에다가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구가 돼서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되겠다. 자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. 자, 처음부터 다시 한번 설명할게. 이거랑 이거랑 두 개가 한 점에서 접한다 그랬어. 그래서 접한다 해서 얘를 x라고 두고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 풀다 보니까 여기 ln x-t랑 x-t분의 일에서 우리가 막혔거든. 막혀놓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여기가 a 값을 에프티라 하자 그랬거든. 여기서 힌트가 된 거야. a를 에프티라 하자는 얘기는 a를 에프티에 대한 함수로 바꿔보자 이런 거거든. 근데 우리가 만나는 점이라고 만든 x라는 것도 x라는 점도 t에 대해서 변화하는 점이니까 아이티로 바꿔놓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바, 근데 이게 바꿔야지만 문제가 풀리거든. t에 대해서 정해지니까. 그래야지 t에 대해서 미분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. 그걸 x라고 놓고 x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곤란하고 t에 대한 식으로 나중에 바뀌는 거라서 t에 대해서 바꿔놓고 푸시는 게 맞다. 이렇게까지 마무리할게. 꽤나 중요한 거라서 정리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거든. 여기까지 마무리할게.